안녕하세요. 차트를 보는 남자 차보남입니다. 요즘 시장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냥 흔들리는 게 아닙니다. 무언가 거대한 손이 글로벌 자금의 흐름을 완전히 뒤집고 있습니다. 정부가 움직였고 이제는 글로벌 대기업과 초대형 사모펀드까지 모두가 한 곳을 향해 몰려들고 있습니다. 그 돈이 향하는 곳, 그 중심에는 단 세 가지 기술이 숨어 있습니다. 표면적으로는 미래산업이라 불리지만 실제로는 향후 몇 년을 좌우할 판도를 결정할 기술. 지금 정부는 그 기술을 국가 전략으로 밀고 있고 글로벌 기업은 거대한 설비 투자를 감행했으며 사모펀드는 이미 조용히 매집을 마쳤습니다. 이건 일시적인 테마가 아닙니다. 한번 시작되면 멈출 수 없는 연속 폭등의 파도. 오늘 영상에서는 그들이 숨기고 있는 세 가지 기술이 무엇인지, 그리고 왜 지금 바로 이 종목이 그 파동의 중심에 서 있는지를 공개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영상 끝까지 집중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이 시장보다 먼저 알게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온코닉 테라퓨틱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할 건데요. 지금 어떠한 변화가 있었고 앞으로 어떠한 길을 걷게 될 것인가 라는 질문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최근에 어떠한 이슈로 주목을 받고 있는지 빠르게 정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온코닉 테라퓨틱스는 국내 37호 신약으로 허가된 자큐보, 이거를 기반으로 25년도 3분기 매출액만 192억 원, 영업이익 83억 원을 기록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특히 이 실적은 자큐보의 국내 처방의 증가의 결과고, 자, 중국의 파트너사인 리브존 제약과 반영된 결과입니다. 이로써 연간 매출의 가이던스를 이미 초과 달성했다는 분석이 나왔죠. 또 다른 자료에 따르면 회사 차세대 항암신약 후보질인 네파수립이 이 미국의 식약품으로부터 희귀약품으로 지정을 받은 바 있고, 최근 췌장암 적응 중으로 임상 이상을 승인받았다는 기사도 있습니다. 또한 연구 결과가 글로벌 학술지에 게재가 되면서 주가는 급등을 했다는 언론 보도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다만 기술개발 중심 기업으로 이 기대감이 주가에 미리 반영돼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사업화와 양산, 실적, 연결이 얼마만큼 빠르게 나타날지에 대한 불확실성이 존재를 하죠. 특히 항암신약 개발은 성공 가능성이 높지 않고 리스크가 크므로 임상 성공, 허가, 상업화까지 여러 단계가 남아있는 점을 염려두셔야 합니다. 자, 그럼 시청자분들께서 주목해야 할 핵심 포인트가 있는데요.
이 뉴스들 바탕으로 시청자분들이 특히 궁금해할 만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큐보의 국내 처방 증가와 중국의 milestone 수익, 이게 얼마만큼 지속가능한 구조인가를 봐야 됩니다. 그리고 네파수립이라는 차세대 항암 신약이 정말 실체가 있는가, 임상 진전 속도는 어떠한가, 기대감이 커졌다는 건 좋은 건데 이미 주가에 반영된 건 아닌가, 이 바이오 종목인데 지금 진입해도 괜찮은가, 리스크는 무엇인가, 이게 회사 핵심을 아셔야 합니다. 그럼 사업 구조를 좀 더 들여다보겠습니다. 자, 온코닉테라퓨틱스가 지금 어떠한 사업을 하고 있고 어떠한 구조 변화가 진행 중인지 정리했는데요. 자, 온코닉테라퓨틱스는 국내 제약 바이오 기업으로 주요 자회사였던 신약 개발 및 상용화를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특히 회사의 주력 제품이 자큐보는 PCAB 계열에서도 위식도 역류질환 치료제로 국내 허가를 받았고 해외 시장 및 적응증 확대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또한 회사는 신약 파이프라인을 통해 항암 신약 개발에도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는데요. 핵심 사업 및 포인트 내용 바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자큐보 사업이 있는데요. 회사 측의 설명에 따르면 이 자큐보 국내 처방이 증가 중이며 위궤양 적응증 추가, 국내외 출시 계획을 확대가 나와 있습니다. 또한 중국을 비롯해 26개국과 기술 이전 및 유통계약 체결했다는 보도가 있는데, 자, 이로 인해서 단발성 milestone 수익과 지속적 저방 매출이라는 두 축을 확보했다는 언급이 나오죠. 자, 두 번째로는 항암신약 개발입니다. 이 네파수립은 PARP와 TNKS 이중체제로 이 고형암에 좀 적응 중으로 임상 진행 중에 있습니다. 췌장암과 난소암 등이 좀 그 대상인데요. 회사는 신약 수익을 다시 R&D에다가 재투자하는 선순환 구조가 마련됐다는 평가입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로 이 선순환과 R&D 체계에 구축되어 있는 이 사업이 얼마만큼 가속화되고 있는지 보셔야 됩니다. 본격적인 매출의 실적이 나왔고 이를 기반으로 신약 개발이 가속화되겠다는 회사의 방향이 좀 확인되는데요. 자, 시청자 입장에서 꼭 체크해야 될 사항이 자큐보 처방의 매출과 기술 이전 milestone이 얼마만큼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가. 두 번째로 항암신약 파이프라인이 발표된 것처럼 임상, 그 다음에 허가, 상용화, 이 3단계가 실제 진행 속도가 얼마만큼 빠르냐. 자, 그리고 비용 구조와 R&D 지출 대비해서 수익 구조가 얼마만큼 개선이 되고 있는지를 보셔야 되는데, 바이오 기업 특성상 기대감이라는 좀 크면 반대로 실망했을 때 발생하는 주가 조정 리스크가 엄청 큽니다. 이걸 반드시 인지해야 합니다. 자, 그럼 온코닉테라퓨틱스의 최근 실적의 흐름과 기술 사업의 흐름을 투자자분들이 주목해야 할 차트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 제가 장 마감 전 3시에 단기 종목 3개를 직접 체크해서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이건 단순히 추천만 드리는 게 아닙니다. 뉴스의 흐름을 읽고 차트의 움직임을 확인하고 수급 타이밍을 보면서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맞물리는 순간을 잡는 매일 실전 데이터 분석의 결과입니다. 제가 구독자분들께 약속드렸죠. 함께 포트폴리오 만들어가자. 그 약속 지금까지 꾸준히 지키고 있습니다. 11월 13일 어제 날짜입니다. 첫 번째 종목 시어스 테크놀로지 오후 2시 56분에 추천드렸고요. 두 번째 세진중공업 2시 59분, 마지막 세 번째 종목 퓨처엠 3시 14분. 연락 주셨던 모든 분한테 똑같이 매매하실 수 있게끔 장 마감 전에 추천드렸습니다. 자, 그럼 시어스 테크놀로지 첫 번째 종목입니다. 장 초반에 3.6%대로 시작을 해서 30%까지 상한가 올라왔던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현재 AI 기반 환자 모니터링의 솔루션을 개발하는 회사죠. 자, 1년 5개월 만에 시총에 1조 원을 달성을 하며 어닝 서프라이즈에 대한 기대감으로 급등이 나와주었는데요. 자, 이렇게 종목들 강한 양대장봉을 만들었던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종목은 세진중공업입니다. 오늘 장 초반에 마이너스 2.8%대로 약 손실권에서 출발을 하였는데요. 장중에 고가는 16%까지 올라왔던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현재 한미 팩트시트를 발표한 가운데 국내에서 미국 함정 건조를 할 수 있도록 제도적 개선책을 찾겠다. 기사 발표 후로 강한 급등이 나왔던 걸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종목은 퓨처캠입니다. 퓨처캠 오늘 장 고가로 18%까지 높게 올라왔던 걸 확인해 볼 수 있는데요. 자, 방사성 의약품 섹터가 지금 전반의 투자의 심리가 개선되었다는 기사가 발표가 된 후에 강하게 상승이 나왔던 걸로 확인이 되죠. 시어스 테크놀로지, 세진중공업, 퓨처캠 이 세 종목 하나의 공통점 눈치채셨나요? 미리 뉴스 기사 발표가 나왔고 수급이 몰리면서 강하게 폭등으로 이어졌던 종목들입니다. 자, 시어스 테크놀로지 30%, 세진중공업 16%, 퓨처캠 18%, 100만원만 투자하셨더라도 이 정도 수익 충분히 가지고 올 수 있었죠. 자, 추천드리고 결과까지 딱 하루 걸렸습니다. 요즘 시장이 너무 빠르기 때문에 매일 이런 흐름을 미리 알고 싶다면 위에 상단에 010-4825-0472로 지금 바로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자, 문자 내용은 차보남 딱 이렇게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신 분들 한해서 제가 월요일날 급등 나오는 종목들 먼저 추천드려서 수익 보여드리겠습니다. 결과까지 딱 3일이면 충분합니다. 010-4825-0472로 이 번호로 차보남 딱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한 통 보내는 노력, 그 작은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계좌를 바꿔놓을 수 있습니다. 종목 먼저 공개해드릴 테니까 제 말이 틀렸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죠.
예수금 만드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현재 3분기 매출은 192억이며 영업이익은 83억을 기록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이는 전년도 대비를 해서 무려 867%나 증가를 했는데요. 어마어마한 수치죠. 자, 영업이익이 좀 흑자로 전환했다는 수준이죠. 자, 이 회사는 연간 매출의 가이던스를 상향했으며 누적 매출로만 목표치를 초과 달성한 상태라고 보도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이 기술 개발 성과와 글로벌 학술지 게재, 미국 FDA 희귀약품주의 지정에 대한 이슈 등 주가에 반영되었다는 시장의 평가가 존재를 하죠. 자, 다음에 이제 기술적 흐름과 투자자 입장에서 반드시 봐야 되는 체크포인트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이 지지선 민과 저항선의 탐색인데요. 실적 발표 이후에 이 주가가 얼마만큼 반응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발표 직후에 반등이 나왔는가 또는 이 조정이 얼마만큼 나왔는가를 보면 이 추세를 가늠할 수가 있겠죠. 두 번째로는 거래량이 증가를 하면서 반등이 나왔던 것을 확인해 볼 수 있는데, 이 기술 이전 또는 임상 직전 공시 시 거래량이 얼마만큼 증가했는지를 꼭 확인해 보셔야 합니다. 이 거래량이 동반되지 않았다면 상승 지속성이 약할 수가 있고, 예컨대 글로벌 학술지 게재와 상한가 보도가 있었죠. 1차적으로 상승한 후에 지금 조정 구간에 있습니다. 자, 단기, 중기, 장기가 구조한 상승의 전환 신호인지 반드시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요. 자, 언론 공시 발표 후에 정배열을 이뤘던 모습이 보입니다. 자, 그리고 강하게 상승이 나온 후에 지금 5일선, 11선, 21선이 맞물리는 구간이 여기 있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 재차 한 번 더 조정이 2차적으로 들어와 있는 시점에 이 현재 주가가 기술적 기대감으로 많이 반영됐다면 추가 상승을 위한 실적 발표나 임상 진전에 등의 실체가 필요할 수 있겠습니다. 저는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매우 흥미로운 기업이라고 판단합니다. 자, 신약 허가 이후에 실적이 급증을 했고 이 차세대 항암 신약까지 개발 중이라는 점에서 성장의 가능성은 매우 높죠. 다만 이 바이오 기업 특성상 기술 발표만으로 끝나지가 않고 임상실험 허가와 상용화, 이 역량이 이어져야 한다는 점에 투자자분들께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따라서 지금 좋은 재료가 나왔다라는 표현보다는 이제부터 실적과 사업화가 얼마나 빠르게 이어지는가를 중심으로 보시는 것이 현명한 판단이겠습니다. 그럼 투자자 입장에서 기대 가능한 시나리오와 리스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큐보 적응증의 확대와 이 글로벌 출시가 본격화돼서 국내외 처방 매출에 지속적으로 증가할 경우에 매출 기반의 확장성이 충분하게 볼 수가 있죠. 그리고 네파수립이 임상실험 2상과 임상 3상의 젠전 및 해외 기술의 이전 계약까지 이어진다고 하면 당연히 항암신약 파이프라인이 이 회사의 차세대 성장 원동력으로 자리 잡을 수가 있습니다. 기술 이전 수익과 milestone 수익이 반복적으로 발생을 하고 이를 다시 R&D에 재투자를 해서 선순환 구조가 가속화된다고 하면 기업의 가치는 당연히 재평가 가능성이 매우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단 리스크 요인을 보시면 임상 실패 또는 허가 지연 발표가 발생할 경우에는 당연히 이 상승세에 꺾일 수 있는 이유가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이 바이오 기업은 그 영향이 좀 주가에 크게 반영이 되는데요. 기술 발표 이후에 사업화와 매출화까지 시간이 길어질수록 시장은 결코 인내심이 길지가 않기 때문에 조정의 구간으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경쟁사 또는 글로벌 제약사의 이 기술 경쟁 및 제휴 상황이 예상보다 좀 늦어질 수 있다고 하면 바이오 기업은 일반 산업 기업보다 변동성이 크므로 리스크 관리를 꼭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현재 온코닉 테라퓨틱스를 보유하고 있는 중이라면 앞으로 나올 임상 진전 발표와 기술 이전 계약 공시, 글로벌 출시 소식 등의 호재 리스크를 꼭 반드시 체크하셔야 되는데요. 자, 신규 진입이 좀 고민이시라고 하면 발표 직후 반응이나 조정 시점에 노리는 것보다 안전할 수 있겠습니다. 중장기 관점으로 보유 관점이라면 자, 허가, 출시, 매출 인식이라는 이 세 가지 구조가 착실히 작동하는지 지켜보셔야 되는 것이 좋고, 변동성이 큰 종목이므로 반드시 손절 라인의 설정과 분할 매수, 분할 매도의 전략과 리스크 분산을 고려를 꼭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온코닉 테라퓨틱스 추가 일정과 앞으로 향후 분기 보고서를 원하신다고 하면 위에 있는 상단에 010-4825-0472로 차보남 세 글자 남겨주시면은 추가 일정과 기술적 분석 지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보내주시면은 바로 보실 수 있게끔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온코닉 테라퓨틱스를 통해서 국산 신약 자큐보의 성공, 차세대 항암 신약 개발, 그리고 실적 급등과 기술적 기대감이라는 이 흐름 속에서 현재 어떠한 위치에 있고 앞으로 어떻게 나아갈지 방향을 좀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자, 요약하자면은 지금 좋은 재료가 나오고 있고 이 시장이 주목받고 있는 구간이죠. 하지만 이 재료가 매출과 이익으로 이어질지, 그리고 주가가 그 흐름에 제대로 반영될지가 더 중요합니다. 따라서 투자자분들께서는 다음 발표가 언제인가, 신약 적응증의 확대, 이거의 글로벌 출시가 실제로 얼마만큼 이어지는가, 임상실험 결과가 제대로 나오는가 좀 꼼꼼하게 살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마지막 한마디 드리자면 좋은 기술을 가진 기업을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기술이 그 시장에서 얼마만큼 수익으로 구조로 바뀌는지 이걸 기다릴 줄 아는 힘이 진짜 투자에서 중요한 차이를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에 제가 차보남 소통방이라고 링크 하나 올려드렸습니다. 자, 이 설문지에 온코닉이라고 딱 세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기술적 분석 지표와 매매 일정들, 앞으로 있는 이슈들, 급등 나오는 종목 스케줄 전부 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들어오셔서 정보 참고하시고 돈 많이 되시면은 꼭 좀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차트를 보는 남자 차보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